할렐루야. 일월 삼일 오늘도 주님과 함께하는 아름답고 복된 한날의 삶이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주님과 함께한다는 것, 이것은 하나님의 말씀 의지하여 내가 살아가는 것, 오늘도 하나님의 말씀이 여러분의 삶에 거룩한 인도자가 되심을 축원합니다. 마태복음 팔 장입니다. 마태복음 팔 장 일 절 이 절입니다. 예수께서 산에서 내려오시니 수많은 무리가 따르니라. 한 나병 환자가 나와 절하며 이르되 주여 원하시면 저를 깨끗하게 하실 수 있나이다 하거늘. 아멘. 주님의 세계는 참 아름답습니다. 왜냐하면 저주가 풀려지고 저주가 은혜가 됩니다. 주님의 세계는 참 놀랍습니다. 문제를 통하여서 하나님의 행하시는 놀라운 일을 경험하게 됩니다. 그래서 우리는 주님의 세계에 들어가는 것이 필요하죠. 주님의 세계가 무엇입니까? 거룩한 통치 가운데 내가 순종하는 믿음이요. 내 안에 감동이 온다면 그 감동을 믿음으로 고백할 수 있는 은혜, 그것이 바로 주님의 세계입니다. 우리가 주님이 주시는 감동 속에서 믿음으로 선포한다는 것 정말로 어려운 일입니다. 왜요? 안 될 수 있기 때문에 그래요. 선포라는 것은 아직 되어지지 않았습니다. 그러나 믿음의 선포는 능력을 나타냅니다. 많은 사람들이 은혜는 받습니다. 감동은 받습니다. 응답은 받습니다. 그러나 그것을 선포하는 것 정말로 어렵습니다. 내가 해야 한다고 생각하기 때문입니다. 주님의 역사는 한번 따합니다. 내가 하는 것이 아니라 주님이 하십니다. 이 믿음이요. 이 믿음이 있을 때 선포할 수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이제 산상수훈을 끝나고 나서 산에서 내려오십니다. 그 산상수훈을 통하여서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모였는데요. 그 수많은 무리들 가운데서 유독 한 사람, 어쩌면 이 나병 환자는 주님의 말씀을 듣지 못했습니다. 왜 그러냐면 수많은 무리 가운데 나병 환자가 나타나는 순간 그는 돌맞아 죽을 수도 있습니다. 왜요? 나병은 저주받은 자라고 생각했기 때문입니다. 그는 예수님의 말씀을 듣지 못했을 겁니다. 그런데 예수님이 계시다는 것을 어떻게 알았는지 그는 예수님의 내려오는 그 모습 속에 예수님 앞에 섭니다. 예수님 앞에 선다는 것, 이것은 이 나병 환자에게는 목숨을 건 사건입니다. 왜요? 예수님께는 누가 있죠? 수많은 무리가 있습니다. 그 무리들이 야, 저기 나병 환자다 라고 하는 순간 그들은 자연스럽게 자기 발밑에 있는 돌을 들고 그 나병 환자를 향해 또 돌을 던집니다.
그 저주가 우리에게 올, 올 것 같은 마음 때문입니다. 저주를 몰아내기 위해서 그들은 돌을 드는 겁니다. 그런데 이 수많은 무리가 예수님을 따라 쫙 옵니다. 어쩌면 쓰나미처럼 큰 파도가 되어서 자신에게 밀려오는 것 같은 그런 기분일 겁니다. 여러분, 쓰나미가 밀려온다고 한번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그 높고 높은 빌딩 같은 그 파도가 나를 향하여 쫙 옵니다. 여러분, 어떻게 하셔야 합니까? 자연스럽게 도망쳐야 합니다. 그래야 내가 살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이 나병 환자는 수많은 무리가 예수님과 함께 쫙 오는데 자신은 그 앞에 서 있습니다. 대단한 믿음입니다. 우리들도 믿음이 있노라 하는 우리들도, 신앙이 있노라 하는 우리들도, 주님의 말씀을 들었노라 하는 우리들도 문제가 밀려오면 겁부터 납니다. 내가 죽을 수밖에 없는, 죽을 수 같은 환경이 오면요, 두려워 떱니다. 그런데 이 나병 환자는 예수님 앞에 어떻게 합니까? 이 절 보니까 한 나병 환자가 나와 뭐라죠? 절하며 이르되. 주님 앞에 두려워 떠는 것이 아니라, 수많은 무리 앞에 두려워 떠는 것이 아니라, 나 이제 죽는구나 이런 것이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 앞에 절하며 말합니다. 저는 이 믿음을 보면서 이 사람에게는 왜 이러한 믿음이 생겼을까? 어떻게 이러한 믿음이 될까? 말씀을 듣지도 못했을 거예요. 어디서 들었는지 예수님에 대한 소문을 이 사람은 들었습니다. 이 나병 환자는 예수님 앞에 나온 첫 환자입니다. 처음 주님 앞에 선다는 것. 예수님이 어떠한 기적과 능력과 역사를 일으키는데 이 나병 환자는 그렇게 서 있습니까? 우리는 그렇게 하나님의 말씀을 많이 듣고 많은 응답을 받음에도 불구하고 문제가 생기면 두려워 떤다니까요. 그런데 이 나병 환자는 예수 앞에 나와 절하며 이릅니다. 참 읽어볼까요? 이어서 주여 원하시면 저를 깨끗게 하실 수 있나이다. 아멘. 주여 원하시면 저를 깨끗하게 하실 수 있나이다. 모든 주권이 누구에게 있죠? 주님께 있죠. 주님이 원하시면, 주여 원하시면, 당신이 원하시면, 누구를요? 나를요. 저를 깨끗하게 하실 수 있나이다. 자기는 더러운 자라는 거예요.
자기가 자신을 압니다. 나는 더러운 자입니다. 나는 사람들에게 조롱받는 사람입니다. 나는 사람들에게 저주받았다고 얘기합니다. 그런데 당신만이, 주님만이 저를 깨끗하게 하실 수 있나이다. 아멘. 주님이 원하시면 내 문제는 해결됩니다. 주님이 원하시면 내 근심은 해결됩니다. 주님이 원하시면 내 문제는 해결받을 수 있습니다. 주님이 원하시면 내 상한 심령 위로됩니다. 내가 할 수 있는 것이 아니라 주님만이 하실 수 있다는 거예요. 이 믿음으로 예수 앞에 나왔고 예수 앞에 나와 절합니다. 그리고 예수 앞에 선포합니다. 주여, 원하시면 깨, 저를 깨끗하게 하실 수 있나이다. 그럴 때에 어떻게 하십니까? 삼 절입니다. 예수께서 손을 내밀어 그에게 대시며 이르시되 내가 원하노니 깨끗함을 받으라 하시니 즉시 그의 나병이 깨끗하여 진지라. 아멘. 한참 독감이 이제 시작되고 이 독감이 이제 전염되고 전파된다는 거예요. 이 독감이라는 것이 처음 이제 시작될 때 심방을 갑니다. 아, 심방을 가는데 이 교인이 계시고 제가 가고, 아, 고민이 되는 거예요. 그냥 기도해 드려야 하나? 아니면 손을 얹고 기도해 드려야 하나? 이게 애매한 거예요. 왜 그러냐면 아, 저는 걸릴 수도 있다고 생각은 해요. 목사가 걸리면 그때부터 심방이 또 불가능해요. 그렇지 않습니까? 목사가 독감 걸려가지고 있는데 교인들한테 심방 가면 교인들은 또 무슨 생각을 할까? 여러분 같으면 아, 목사가 독감 걸려가지고 컬럭컬럭 거리는데 아, 뭐 제가 심방 가겠습니다 하면 아, 어서 오세요 하시겠습니까? 아, 이게 또 문제잖아요. 아, 개인적으로 걸려도 걸릴 수 있다고 생각은 해요. 아, 걸릴 수도 있지. 그런데 그 다음이 또 문제가 되는 거예요. 걸리면 그 다음은 또 어떻게 해야지? 그것도 문제네. 그때 고민성이 그거예요. 그분에게 손을 얹고 기도해야 하는지 아니면 그냥 가서 아 그냥 기도하겠습니다 하고 그냥 멀리 감치 좀 띄워놓고 기도를 해야 할지 고민이 되는데, 아니 뭐 걸리면 걸리는 거고 안 걸리면 좋은 거고, 그래서 모르겠다 아주 그냥 손 얹고 기도했습니다. 기도할 때에 아, 주님의 은혜가 좀 임하면 좋겠다.
그냥 순간의 고민이지만 그냥 고민이 되더라고요. 여러분, 나병이라는 것은 이스라엘 백성들에게는 이 나병 환자를 내가 만지면 나는 부정한 자가 돼요. 이 부정은 씻어야 하고 그리고 격리돼야 합니다. 내가 누군가의 시체를 만지면 그 시체를 만짐을 통해서 나는 부정한 자가 돼요. 동물들의 부정한 사체를 만지면 나는 부정한 자가 되어가지고 또 씻어야 하고 격리되는 경우도 있어요. 그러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에게는 나병 환자에게 손을 댄다는 것은 이것은 정말로 상상하기 좀 애매한 부분이란 말이에요. 그런데 예수님은 병들고 약하고 나병이 들고 문제 있는 사람들에게 기꺼이 손을 댑니다. 왜요? 그분의 손이 닿는 순간 참 아름다운 세상이 벌어지기 시작합니다. 주님의 손길이 머무는 곳에 나병이 깨끗함을 얻고 질병이 고침받고 저주가 떠나갑니다. 여러분의 믿음의 삶이 바로 이러한 삶이 되기를 축원합니다. 여러분이 여러분의 가정 가운데 있음을 통하여 우리 가정에 있는 가문의 저주가 끊어지기를 축원합니다. 여러분이 기도함, 주님 앞에 기도하고 간구함을 통해서 여러분의 문제가 해결되기를 축원합니다. 여러분이 누군가의 손을 붙잡고 기도할 때에 그들의 상한 심령이 고침받기를 축원합니다. 왜요? 우리는 그리스도인이기 때문입니다. 믿는 자에게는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의 권세를 주셨고 그 권세를 통해서 귀신이 떠나가고 새 방언을 말하고 뱀을 집어 올리며 무슨 독을 마실지라도 해를 받지 아니하고 병든 자에게 손을 얹은즉 나으리라. 이 거룩한 말씀이 있기 때문에 우리에게도 예수 그리스도의 권세를 주님이 주셨기 때문에 그 이름으로 나아가기를 축원합니다. 어떤 분은 귀신 들린 사람 같이 기도해 줄 때에 재밌는 사건이 벌어지더라고요. 교회 안에서 축사 사역이 이루어지니까 어떤 분은 같이 열심히 기도한 분이 있어요. 주여, 이 시간 이 귀신이 떠나갈지어다. 하나님, 우리 목사님을 통하여 기도할 때 귀신이 떠나게 도와주옵소서. 같이 기도하는 분이 있는 반면에 어떤 분은 도망가는 분이 있더라고요. 아, 같이 기도합시다 했는데 스스로 도망가요. 왜 그러지? 나중에 또 물어봤더니 이 귀신이 나가면 혹시나 자기에게 오면 어떡하지? 이런 모함 때문에 씩씩 도망갔다는 거예요. 아, 그렇구나. 그렇구나. 누군가에게는 예수 그리스도의 권세가 있음을 통해서 부정이, 나병이 깨끗함을 잇는 반면에 어떤 사람은 그 나병 환자가 내 가운데 가까이 오면 그것이 나에게 전파되면 어떡하지? 오면 어떡하지? 두려움에 떠는 자가 있다는 거예요. 그 차이가 무엇입니까? 바로 믿음이라는 차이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에게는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의 권세가 있습니다. 주님이 말씀하잖아요. 너희는 세상의 빛이다. 빛이기 때문에 우리가 가는 곳에는 어둠이 떠나갑니다. 자그마한 손전등 하나를 통해서도요, 내가 가는 곳에 어둠은 떠나가요. 크든지 작든지. 내 안에 핸드폰에 불빛만 있어도요, 그 불빛이 가는 곳에는요, 어둠은 떠나갑니다. 왜요? 우리는 빛이기 때문입니다. 이 나병 환자에게는 믿음이 있었습니다. 주여, 원하시면 저를 깨끗하게 하실 수 있나이다. 아멘. 그럴 때 주님이 그에게 손을 내밀어 그에게 대시며 이르십니다. 내가 원하노니 깨끗함을 받으라. 주님이 원하십니다. 주님은 우리의 모든 상처가 치유받기를 원하십니다. 주님은 우리에게 이 예수의 이름의 권세를 주고 어둠을 떠나보내시기를 원하신다는 사실이에요. 그러면 우리에게 무엇이 필요합니까? 우리에게 어떠한 믿음이 필요합니까? 팔 절이요. 백부장이 대답하여 이르시되 주여, 내 집에 들어오심을 나는 감당하지 못하겠사오니 다만 말씀으로만 하옵소서. 그러면 내 하인이 낫겠사옵나이다. 아멘. 나병 환자도 마찬가지고 백부장도 얼마나 귀한 믿음이 있는지, 자신의 하인이 병들어 죽게 되었는데 중풍병으로 집에 누워 몹시 괴로워하는데 주님이 오셔서 이 좀 하인을 좀 고쳐주세요. 백부장, 로마의 군인입니다. 자신의 하인 때문에 그것도 유대인인 예수님 앞에 나와 청을 하는 겁니다. 간청하는 겁니다. 그리고 이렇게 말합니다. 주여, 내 집에 들어오심을 나는 감당하지 못하겠사오니. 로마인이 예수님한테, 유대인인 예수님한테 주여 라고 이야기합니다. 자기는 로마인이라니까요. 그들은 정복자입니다. 그러나 피지배 계층인 유대인에게 그것도 주여라고 고백합니다. 엄청난 믿음입니다. 이게 어떻게 가능할까? 이게 어떻게 가능할까? 답니다. 오직 믿음입니다. 예수님을 볼 수 있는 믿음. 그 믿음의 눈이 열리니 예수님을 향하여 주여, 그리고 이렇게 말합니다. 다만 말씀으로만 하옵소서. 여러분, 내 하인 낫습니다. 우리는 얼마나 많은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살아갑니까? 근데 이 말씀이 믿어지냐 이거예요. 우리에게 하나님의 말씀, 주 예수 그리스도의 말씀이 믿어지는 은혜가 있기를 축원합니다. 그 말씀을 믿은 자가 있습니다. 부장이요. 부장.
이십일 절 이십이 절이요. 이는 제 마음에 그 겉옷만 만져도 구원을 받겠다 함이라. 예수께서 돌이켜 그를 보시며 이르시되 딸아 안심하라, 네 믿음이 너를 구원하였다 하시니 여자가 그 즉시 구원을 받으니라. 아멘. 열두 해 동안 혈루증으로 앓는 여인, 그 여인은 예수님의 옷가를 만지기만 해도, 겉옷만 만져도 구원을 받겠구나. 이, 이 질병이 고침 받겠구나. 열두 해 동안입니다. 십이 년입니다. 그 이 년 동안 내가 얼마나 많은 애를 써봤었겠습니까? 근데 안 됐단 말이에요. 그런데 그 여인에게 믿음이 훅 들어온 거예요. 야, 저 예수님의 겉옷만 만져도 내가 이 문제가 해결되겠구나. 그래서 예수님 앞에 말한 것도 아니에요. 다른 거 한 것도 아니에요. 지나가는 예수님 그 옷자락을 그냥 만진 겁니다. 만졌는데 자기 고침이 느껴지는 거예요. 그럴 때 예수님께서 그 여인을 돌이켜 보시면서 말합니다. 딸아 안심하라, 네 믿음이 너를 구원하였다. 아멘. 우리에게 이천이십오 년 주여 나에게도 이 믿음이 있기를 바랍니다. 이 사람들은 다 주님 밖에 있던 자들이라니까요. 나병 환자도 마찬가지고 백부장도 마찬가지고 혈루증 여인도 마찬가지고 주님께 가까이 올 수 있는 사람들이 아니었단 말이에요. 신분이 로마인이었기 때문에, 그는 저주받은 나병 환자라고 생각했기 때문에, 자신도 부정한 여인, 피를 흘릴 수 있는 여인, 흘리는 여인, 그렇기 때문에 혈루증을 앓는 여인이었기 때문에 부정한 자가 되어서 주님 앞에 가까이 올 수 있는 사람들이 아니었단 말이에요. 근데 놀라운 것은 이들에게 소문, 예수님에 대한 소문, 직접 들려온 이야기도 아니고 가까이 만난 적도 없던 저 예수님. 그런데 그 소문 하나 듣고 그들에게 믿음이 들어왔고 그 믿음을 가지고 예수 앞에 똑같은 것은 다 나아왔다는 사실입니다. 믿음 가지고 나오니 주님이 말씀합니다. 딸아 안심하라, 네 믿음이 너를 구원하였다. 아멘. 우리에게도 이 믿음, 우리는 주님 앞에 나와서 예배하잖아요. 하나님의 말씀을 듣잖아요. 하나님의 말씀을 읽잖아요. 그럴 때에 주여 나에게도 주 예수 그리스도를 온전히 믿는 믿음이 충만케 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이천이십오 년이 주님 행하시는 놀라운 은혜와 능력과 역사가 나타나게 도와주시옵소서. 이천이십오 년을 시작하면서 이제 십 년째 우리가 성경 통독을 하고 있는데 계속 창세기부터 읽다가 올해는 다른 새롭게 신약부터 시작합니다. 왜요? 의미가 있겠죠.
의도가 있겠죠. 주님께서 저에게 아 창세기가 아니라 마태복음부터 아 주시는 감동을 주신 이유가 있겠죠. 주님이 행하시는 놀라운 은혜가, 주님이 행하시는 놀라운 역사가 이천이십오 년 이 믿음 가지고 함께 나아가는 삶이 되기를 바랍니다. 한번 더 합니다. 나는 안 돼도 주님은 되십니다. 나는 못해도 주님은 하십니다. 우리에게 이 믿음, 할 수 있거든 무슨 말이냐? 믿는 자에게는 능히 하지 못할 일이 없느니라. 아멘. 기도합니다.